네, 창세기 6장을 살펴볼 텐데요. 창세기 6장까지 오는 과정 가운데 흐름을 좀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시고 난 이후에 인간이 불순종을 하게 되고요. 그 불순종에 하나님께 불순종을 하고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의 결과로 에덴의 동쪽으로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에덴의 동쪽에서의 삶은 두 그룹으로 나뉘어지는 삶을 보이게 되어지는데요. 하나님을 떠난 이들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의 그룹으로 이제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지죠. 하나님을 떠난 이들은 가인의 후손들이고요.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은 셋의 후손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그룹이 두 세계라고 볼 수 있다면 이 두 세계가 세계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패턴과 방식에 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한쪽의 그룹, 다시 얘기하면 이제 가인의 후손들 같은 경우에는 그들이 죽지 않기 위해서 타인을 저주하는 삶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 그 다른 쪽의 그룹이었던 셋의 후손들과 같은 경우에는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했으며 그 동행하는 삶이 그들의 삶을 소위 얘기하면 이제 장수하는 삶, 하나님께 복받는 삶으로 이끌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대조시켜 주고 있는 것이 모세가 이 초반의 기록을 이끌고 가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두 세계 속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나는 장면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땅 위에 번성할 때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면서 6장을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 사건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한 사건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2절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명확하게 이 부분을 해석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해석들이 존재하는데 우리가 만약 지금 창세기를 살펴보고 있는 이 흐름대로 이 두 그룹에 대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에 대해서 정의를 내린다면 가장 이제 뭐라 할까요? 그러니까 흐름대로 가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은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자손들이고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가인의 후손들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모세가 이제 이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모세 오경을 기록해 나가고 있는 과정들을 훑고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셋의 후손으로 또 사람의 딸들을 가인의 후손으로 좀 이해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에덴의 동쪽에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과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두 그룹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이 함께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두 그룹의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경계가 무너지는 과정입니다. 이 경계가 무너지는 과정에 있어서 모세는 어떻게 기록하냐면 그들이 보고 좋아서 자신들의 아내를 삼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패턴은 무엇이냐면 이전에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할 때에 어떻게 거절했는가를 기록하는 방식에 있어서 이러한 패턴으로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지금 이 두 그룹의 경계가 무너지는 것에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부정적인 뉘앙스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분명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처럼 보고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부정적인 뉘앙스로 기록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치 그것을 보면서 하와가 그 선악과를 따먹었던 장면을 상상하도록 만드는 것을 넘어서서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에 관해서 저주하고 계시는 장면이 연달아 지금 기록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들의 연수를 120년으로 제한하고 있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 120년에 대한 해석도 또 몇 가지로 좀 나뉘게 되어집니다. 한쪽은 무엇이냐면 이제 사람의 수명이 이전에 뭐 몇백 년을 살던 것이 120년으로 수명이 제한되었다라고 보는 입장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앞으로 120년 내에 홍수가 임해서 이들을 멸해버릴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해석하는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이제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뭐 어떤 것이든지 간에 뭐 저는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좀 더 자연스럽다면 120년 후에 이제 홍수가 올 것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었을까라고 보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한데요. 뭐 어느 것을 선택하든지 그것이 중요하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더 주목했으면 좋겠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후에 갑자기 등장하고 있는 네피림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 네피림이 등장했는가에 관한 부분, 그리고 이 기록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늘 6장을 좀 먼저 살펴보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오늘의 메시지를 그곳에서부터 좀 찾으려고 하는데요. 그것은 잠시 유보시키고 일단 여기서는 이 네피림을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는가, 이 네피림이라고 하는 존재를 모세는 어떻게 정의 내리고 있는가에만 좀 집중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모세는 이 네피림을 용사, 다시 얘기하면 고대의 명성 있는 사람들이라고 지금 정의 내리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있었던 존재들이기도 하지만 지금 앞서 얘기했던 이 두 세계, 가인의 후손들과 셋의 후손들이 함께 결혼, 아까 아내를 삼아서 결혼해서 낳게 된 자녀들이 이 네피림의 이제 포함되는 것으로 이해되게끔 기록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두 세계의 혼합의 결과물로 태어난 사람들을 좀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현상들은 하나님을 근심하게 만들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게 5절로부터 7절까지의 기록이죠. 사람의 악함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 사실을 한탄하게 되어지고요. 결국 창조하셨던 사람과 짐승들을 쓸어버리기로, 그들을 멸하여 버리기로 정하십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8절부터 진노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긍휼에 관한 기록이 이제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긍휼은 노아를 통해서 임하게 되어지는데요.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 그 이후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은 13절로부터 21절까지 조금 상세하게 좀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가운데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볼 수 있고요. 이 명령을 좀 요약해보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는 명령이었고요. 그 방주가 만들어지면 거기에 너의 혈육과 또 모든 생물 암수 한 쌍씩을 방주로 이끌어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라고 하는 게 또 두 번째 명령이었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무엇이냐면 그들을 위하여 먹을 양식을 저축해 놓아라라고 하는 게 세 번째 명령으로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자, 근데 이 명령 또한 무엇을 기대하게 만드냐면 아담에게 주어졌던 명령과 어떤 평행 구조 속에서 이해하도록 만들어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다스리기 위해서라는 거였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다시 한번 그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시고요. 여전히 먹을거리라고 하는 이 중요한 이슈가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들이 방주 안에 들어가 사는 동안 땅에서 공급해 주고 있는 그 먹을거리를 구할 수 없을 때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 양식을 저축하여 그것이 방주 안에서 그들의 먹이가 되도록 하라. 그러니까 먹을 것 통해서 그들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이 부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통해 우리는 노아와 아담을 자연스럽게 비교할 수 있게끔 되어지는 이 평행 구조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노아는 아담과 달랐다라고 하는 겁니다. 노아는 아담과 달랐고요. 일단 우선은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22절에 보게 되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기록하면서 명백하게 아담과 노아의 차이점을 이런 식으로 비교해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6장 이후로부터 우리가 기대할 내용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다 준행한 노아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준행하지 않았던 아담에게 일어난 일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했을 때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앞으로의 기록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6장에 대한 좀 정리를 해 나가겠습니다. 창세기 6장에서 그러면 이제 모세의 의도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계속 우리가 언급하고 있지만 지금 우리가 이 모세 오경을 살펴보는 시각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혹은 이제 들어간 이후에 이 모세가 기록한 이 책을 통하여서 무엇을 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우선적으로 좀 살펴보고 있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혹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살게 되는 삶과 지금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상당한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명백한 연관성이 아까 이야기했던 뜬금없이 등장하고 있는 네피림 속에서 우리는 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네피림이라고 하는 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종족이라고 할까요? 이들에 관한 그 유일한 또 다른 기록은 민수기 13장에 등장합니다. 민수기 13장 33절에 등장하는데 30절로부터 33절까지의 이야기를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어떤 배경 속에 있냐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고 이 정탐꾼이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의 민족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는 부분과 연결되어지는 본문입니다. 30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민수기 기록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보았던 것은 무엇이면 그 땅에 굉장히 거대한 네피림의 후손들을 보았고 그들로 인하여서 두려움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출애굽하여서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죠. 그러나 40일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이들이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했죠. 그렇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거부한 직접적인 원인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네피림의 후손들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 이들은 하루를 1년씩 계산해서 40년간 광야 생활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 기간을 마치고 이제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그 상황 앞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런데 상황이 변했습니까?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그 땅에는 네피림의 후손들이 살고 있었을 것이 너무나 분명하고 그 40년의 기간 동안 그들이 그 종족들이 멸망하지는 않았을 것이 너무나 분명하니까, 그러면 똑같은 상황 속에서 이제 모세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들로 인하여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는 무언가가 필요했을 것이 너무나 분명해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번에는 이 부분을 극복하고 넘어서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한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은 종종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감당할 수 없게끔 느끼게 하는 어떤 두려움을 수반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분명하게 선명하게 이것을 하라라고 이제 명령을 주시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과연 내가 그것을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 과정 가운데 내가 많은 것을 잃어버리지 않을까라고 하는 두려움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준행해야 하는데 그 명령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이 이슈인 겁니다. 이 두려움을 극복하게 하는 힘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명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것을 해야 하는가? 이 두려움과 이 어려움 앞에서도 우리는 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분명한 명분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상황을 넘어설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그러한 네피림의 후손들과 과연 우리가 왜 전쟁을 해야 되는가? 왜 목숨을 걸고 그들과 싸워야 하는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설득해주는 작업이 필요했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고대 사회지만 사람을 죽이는 일은 쉽지 않았을 것이고요. 또한 내가 죽여야 하는 그 사람들이 나보다 훨씬 더 강하다고 느낄 때 오게 되는 두려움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일 것입니다. 목숨을 걸 만한 분명한 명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필요했을 것이죠. 그때 오늘 본문은 아마도 이들에게 그러한 설득력 있는 명분을 주는 한 가지의 어떤 계기가 되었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네피림을 쓸어버릴 명분을 주는 본문을 우리 앞에 그들 앞에 놓아 두셨다고 하는 것이죠. 무엇이냐면 이 네피림으로 상징되어지는 두 그룹의 결혼으로 인한 결과물, 그리고 이러한 모든 과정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시냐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패했다라고 평가하십니다. 그리고 이 부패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부패함의 결과로 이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또 포악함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기록이 지금 11절로부터 13절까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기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게 되면 그들이 부패했고 포악했기 때문에 그들을 쓸어버려야 하는 명분이 하나님 앞에서 세워진 겁니다. 그리고 그 명분을 우리 또한 또 이스라엘 백성 또한 가지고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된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 네피림의 후손들이다라는 방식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상대적으로 은혜 입은 사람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노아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되는 사람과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 게 그가 바로 노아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노아는 왜 이러한 은혜를 받았는가라고 하는 것인데, 명확하게 그것이 은혜인 것을 넘어서서 22절에 보게 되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라고 하는 이 한 절을 통하여서 무엇을 느끼게 해주냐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자라고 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 있게끔 지금 설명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노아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놀랍습니다. 노아는 의인이라고 평가받고 있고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평가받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라고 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이 주제, 뭐라 그러지? 이 모티브는 셋의 후손들에게 적용되어져 있던 모티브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이 셋의 후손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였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질 때에 하나님과 동행한 자의 실제적인 예로 등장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노아라고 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두 세계가 존재하는 거죠. 두 족보가 있었습니다. 가인의 족보와 셋의 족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세계의 결정적인 차이, 이 두 세계를, 이 두 그룹을 구분짓는 결정적인 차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하나님을 떠나 있느냐라고 하는 이 기준 속에서 두 그룹이 나눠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명한 구분이 일어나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경계가 무너질 때 문제가 발생한 것이죠. 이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함의 중요성을 좀 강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앞선 조상들, 다시 얘기하면 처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던 그 조상들이 하나님께 보였던 불순종을 이제 그 후손들이었던 이 세대들은 넘어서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이죠. 나아가 한 사람의 불순종과 한 사람의 순종의 중요성이 오늘 본문 속에서 명백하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이 한 사람의 불순종과 한 사람의 순종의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기억하게 되는 한 분이 있죠. 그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의 순종으로 인하여서 구원이 임했습니다. 노아의 순종을 통해서 또 인류의 구원이 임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온 인류에게 구원이 임했음에 관해서 우리는 기억해 볼 수 있게 되어지는 본문인 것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렇다면 우리가 보일 순종, 우리가 하나님께 보일 그 순종을 통하여서 일어난 일도 이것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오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능히 그 상황 앞에서 그 상황을 이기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할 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이냐면 생명이 흘러가는 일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우리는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일들은 생명을 살리는 일과 연관되어 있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거민들과 가나안 땅에 거하고 있는 민족들과 이제 혼합되어지는 결과에 대한 위험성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나안에 거하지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그럼 그들이 누리게 될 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강조해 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본문입니다. 만약에 모세가 의도한 것이 이것이 맞다고 한다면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도 이와 다르지 않다고 저는 믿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세상에 거합니다. 세상에 거하면서 우리가 세상과 혼합되어진 때, 세상과 우리의 구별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떠나 있는가로 분명하게 구별이 되어야 되는데 그 구별의 경계선이 무너지고 우리가 세상에 거하면서 세상과 혼합되어질 때에 일어나게 되어지는 그 결과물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본문이고요. 또한 세상 가운데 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 다시 얘기하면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 때에 마주하게 되는 결과가 무엇일지를 묵상해 보게 하는 본문이 오늘 창세기 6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6장이 주는 메시지는 첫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구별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돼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구별될 것인가? 그것은 우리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하는 그 삶을 살아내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과 명백하게 구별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를 위해서, 이러한 구별됨을 위해서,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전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우리가 세상과 혼합된 결과물로 나온 네피림이라고 하는 존재와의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죠. 굉장히 강력한 존재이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존재가 바로 이 네피림이라고 하는 존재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존재했던 네피림이라고 하는 그 종족이 지금 우리에게 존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네피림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셋의 후손들과 가인의 후손들이 혼합하여 나온 결과물이 네피림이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혼합했을 때 나오게 되는 결과물이 이 네피림이 갖고 있는 강력함과 마찬가지의 강력함을 갖고 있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무슨 얘기냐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혼합해서 세상과 동일한 삶을 살아갈 때 나오게 되는 결과물들은요, 훨씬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를 기죽게 만드는 것이죠. 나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려고 구별되는 삶을 살려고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면서 세상과 혼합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보여주는 어떤 그 결과물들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게 만들고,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우리가 굳이 저러한 삶과 전쟁과 같은 삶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구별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느끼게 만들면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존재가 되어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 우리 앞에 놓여있는 네피림이 반드시 존재할 겁니다. 아, 굳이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가 있어? 라는 생각을 갖게 하게 되는 상황들 말이죠. 그러니까 그러한 네피림 앞에서, 그러한 상황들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기보다 싸워서 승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며 나아갔던 노아와 같이 우리는 그 상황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넘어설 것인가? 우리에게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 명분이 우리로 하여금 그 동일한 상황이지만 이 상황을 넘어설 수 있는 힘을 줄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앞에 부패하고 또 그 앞에 타락한 그 세상 가운데 그의 의를, 그의 공의를 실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가운데서 긍휼을 잊지 않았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는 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하며 왜 그리스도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그 명분을 분명히 세우고 그 명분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어려운 상황, 전쟁과 같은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능히 이 모든 상황을 잘 감당하고 넘어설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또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